아씨, 아침부터 기분 안 좋네. 아, 추석 언제 되는 거야? 개빡치네. 야, 지금 내 얼굴 보고 빡친다 그랬냐? 왜 10이냐? 10이냐? <laughs> 아씨, 한판 뜨던가 그러든가. 야, 너네 잠깐만. 우리 반 근데 뭔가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정리? 뭘? 전 반장인 김진호는 전학 갔고, 2장인 병석이는 이제 나가리도 됐고, 근데 여기 중에서 1장인 빠박이한테 덤빌 놈은 없을 것 같고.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우리 반 2장을 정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거지. 그래, 좋네. 뭐 한번 토너먼트로 붙어서 정해? 시간 아깝게 뭘 그래. 그냥 개싸움으로 붙어. 그래, 박동고식으로 누가 더 강한지 싸워서 정하자. 와, 어제 롤 한 판만 이기고 잔다는 게 9연패를 했네. 눈 따가워. 얼른 교실 가서 쉬어야겠다. 다들 쉬. 빠박이 왔어. 눈이 빨갛잖아. 설마, 설마? 이건 아마테라스! 아, 살려주세요! 너무 뜨거워! 야, 진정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다시 봐봐! 으아! 뭐야! 분명 타들어가는 느낌이었는데 이게 그냥 단순 기세였다고? 우리끼리 2장이 무슨 의미가 있어. 1장의 벽이 저렇게 높은데. 우린 빠박이 앞에서 그저 미천한 닌겐들일 뿐. 그저 빠박이를 보조할 뿐. 자, 아침 조회할게. 너 뭐야, 왜 서있어? 에? 으아! 무한축구염이다! 살려주세요! 다들 왜 그러는 거지? 요즘 나루토가 대세인가? 집에 와서 정주행해야겠다.